안녕하세요. 오늘 미래 나노텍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미래 나노텍, 이렇게 3%의 상승으로 16,400원의 종가마감을 했습니다. 자, 어제 엄청난 좀 시세를 터뜨리면서 고가 26%까지 올려주는 좋은 흐름이 나와줬고, 오늘도 좀 여전히 상승을 나와줬지만, 이런 저항라인에는 좀 저항을 받으면서 이렇게 좀 꼬리를 남기는 모습 보여줬어요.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때 왜 상승이 나와줬는지 이 모멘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 테슬라 뭐 실적 이슈나 또이 포스코 케미칼 관련해서 좀 여러가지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내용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서 오늘 다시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21선을 좀 돌파를 해주면서 이렇게 안착을 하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미래 나노테 그럼 이 재료와 함께 얼만큼의 상승이 더 나와주게 될 또 어떤 자리에서 조항을 막고 하락이 나와주게 될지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제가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주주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우리가 주식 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뉴욕 주 3대 증시는 GDP 성장률 호조 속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국내 증시 또한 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자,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 최근에 증시는 좀 반등 이후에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는 모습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수익 못 내면 안 돼요. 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래 번호 010-215-3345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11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글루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8% 수익을 냈습니다. 최근에 중국 해커 그룹이 국내 학술 기관이나 또 웹사이트를 해킹을 하면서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글루가 금일 8%의 갭을 띄우고 19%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시가를 보시게 되면 7,030원. 자, 체결가도 7,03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어요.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의 매수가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5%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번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 자이5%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1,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는 라 거예요. 대신에 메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제는 sbb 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25일날 사마전자, 21일날 텔레필드, 19일날 청담글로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하루에 5%씩 한 달이면 100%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내가 1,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 하루에 5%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 근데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씩만 수익 보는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010 2 1 5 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 미래 나노텍 분석을 좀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뉴스를 좀 보여 드릴게요. 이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핵심 기술을 해외에서도 활용한다라는 이런 뉴스인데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미래나노텍 주가 전망이 궁금해서 들어왔는데 왜 포스코케미칼 얘기를 하는지 좀 궁금해하실 분들 있으실 거예요. 자, 보시게 되면 이 미래나노텍은 포스코케미칼의 양극재 첨가제를 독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포스코케미칼이 GM에 13조 규모의 양극 소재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는 이 소식에 주가가 크게 오르기도 했어요. 이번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핵심 기술 수출에 승인이 되면서 이 북미와 중국 합작 법인 공장에서도 활용을 할 수가 있게 됐고. 자, 그럼 당연한 얘기겠지만 이 양극재 첨가제를 공급을 하는 미래나노텍도 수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래 나노텍 어제 26%의 급등 자또 포스코케미칼도 14%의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도 좀 여전히 상승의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포스코 케미칼 한 주당 21만 0 원. 자, 그리고 이 미래 나노텍 16,400원. 자, 그러면 같은 이슈가 있다. 그랬을 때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미래 나노텍의 더 수급이 몰릴 수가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이 점도 좀 알고 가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 포스코 케미칼보다 이 미래 나노텍의 수급이 두배 정도가 더 몰렸습니다. 최근에 2차전지주들이 좀 대부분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이 테슬라가 작년 4분기에 시장 전망치를 웃도는 실적을 올리면서 이 2차전지주들의 동반 상승이 좀 나아졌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개별적인 움직임도 좋아요. 개별적인 움직임도 좋지만 이렇게 섹터 자체가 움직여주는 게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 섹터가 살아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1차적인 중요한 그림, 21선을 돌파하면서 이렇게 좀 캔들이 안착을 하는 이러한 그림이 나와줬어요. 우리가 21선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하면서 이렇게 좀 5일선과 21선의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좀 보통은 매수의 관점으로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자, 주가는 21선을 사이에 두고 왔다 갔다 해요. 이렇게 21선 위에 캔들이 안착을 한다. 조정이 나와줘도 지지받고 상승하고, 지지받고 상승하는 모습. 하지만 21선을 이탈을 한다, 그럼 반등이 나와줘도 저항맞고 하락하고, 또저항맞고 하락하는 모습. 자, 그래서 제가 좀 이러한 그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골든크로스 형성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급등. 자, 이렇게 급등 나와주죠. 자, 우선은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해요. 주식을 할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재차 말씀드리지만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좀 눌러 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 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 우선좀 이런 자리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이지만 자, 좀 거래량을 동반을 해 주면서 이렇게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 준다. 자 그랬을 때그 자리가 좀 지지 라인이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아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2만원 자리까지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2만원 자리에서는 다시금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이런 자리에서 크게 저항 받는 다음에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눌림목에서 다시금 잡아간다 라고 했을 때평단가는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 주식은 절대 물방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죠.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100%가 없기 때문에. 그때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효과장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아래 번호 010-215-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매수가를 공유해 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장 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획은 얘기가 제 지인분들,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거예요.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 여러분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막 본 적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 제가 우리 구독자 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수 있는 기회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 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